제가 만든 책들을 구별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CCM 반주법 시리즈인데요. 얘는 어, 아직은 메인 건반만 교재가 나와 있는 상태고, 이 친절한 은주쌤의 CCM 반주법이라는 책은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교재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어, 교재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 과에 대한 설명이 이제 분수 코드면 분수 코드에 대한 연주 방법에 대한 설명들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나면 뭐 연주 예제가 있어요. 그래서 연주 예제는 이렇게 삼 단 악보로, 피아노 악보로 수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배운 내용들을 스스로 적용을 해보고 연습을 해보실 수 있도록 연습곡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설명, 그 과에서 배우는 내용에 대한 설명, 연주 예제, 그리고 연습곡, 이런 형태로 삼 단으로, 음, 삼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 이 책을 가지고 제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초급, 중급, 고급까지 이제 메인 건반에 대한 교재는 세 권이 다 나와 있는 상태고, 중급, 고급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 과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 다음에는 뭐 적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주 예제와 연습곡들, 연주 예제 삼 단 악보도 있고, 또 그냥 이렇게 일 단으로 된 연습곡들이 있고, 마찬가지로 고급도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얘가 이제 기본적으로 음, 강의에 사용하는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친절한 은주쌤의 CCM 반주법, 얘는 일반 무선 제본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반주법 교재에 대한 부교재로 사용되는 게 이제 반주곡집이에요. 그래서 친절한 은주쌤의 CCM 반주곡집은 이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더 추가로 설명을 하고, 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뭐 이런 이제 좀 더 추가적으로 연습하실 수 있도록 교재에서 배운 내용들을 추가적인 설명과 더불어서 교재에 있었던 일 단 악보들 있었죠. 아까 연습곡이라고 제가 설명해 드렸던 악보들, 이렇게 일 단으로 되어 있는 악보들을 여기에서는 이제 모든 악보를 다 삼 단으로 피아노 악보로만 수-, 수록을 했어요. 그래서 그 과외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있으면 이렇게 뭐 부감을 배웠다. 그럼 이 내용을 곡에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에 대한 실제적인 연주 예제들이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초급에 대한 예제가 있고 중급에 대한 예제, 고급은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 초급은 원래는 처음에는 이렇게 무선제본 형태로 해서 어, 곡을 이렇게 수록을 해서 만들었었는데요. 이 차로 추가 제, 어, 그 재판을 하면서 이렇게 스프링 제본으로 바뀌었어요. 스프링 제본으로 바꾸고 표지는 동일하죠. 그리고 내용도 조금 이제, 어, 줄어들었고 곡이, 곡의 개수가 조금 줄어들었고 내용은 거의 동일한데, 음, 곡의 종류가 조금 줄어들었고 이렇게 스프링으로 보실 수 있게, 이게 아무래도 삼 단 악보다 보니까, 어, 넘기면서 보기가 조금 어렵다 하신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이렇게 반주곡집은 그 교재에서 배우는 내용들에 대한 추가 설명, 그러니까 뭐 빈칸을 채워보는 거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수록이 되어 있고 삼 단 악보로만 되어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교재와 부교재를 같이 세트로 보시면 돼요. 초급 교재와 초급 부교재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세트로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중급도 중급 교재와 중급 부교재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이제 추가적인 내용들이 설명이 있고 악보로 그 부분에 대한, 음, 예제들이 들어있는 형태고, 고급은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반주곡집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정 수량만 판매를 하면 절판을 시킬 예정이에요. 음, 교재는 계속 나올 건데 반주곡집은, 어, 수량을 정해놓고 그냥 딱 그만큼만 판매를 하고, 어, 다 이제 소진이 되면 더 이상 찍지 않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반주곡집 시리즈가 있어요. CCM 피아노 반주곡집. 아까 봤던 이 CCM 반주곡집은 부교재라고 설명해드렸죠. 이 교재에 대한 이제 예제들이 들어있는 거고 각 그 과정에 맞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이 CCM 피아노 반주곡집 시리즈는 그냥 그, 어, 교재로 치면 고급 정도 수준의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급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곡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해놓은 거고, 사실 얘는 제가 그냥 유튜브에 연주 영상을 올렸던 것들 있죠. 그 곡들을 그냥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을 그대로 악보로 만든 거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평소에 연주하는 스타일들이 그대로 뭐 들어있는 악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레벨은 조금 높아요. 그래서 악보도 좀 쉬운 편은 아니에요. 제가 서-, 평소에 연주하는 형태, 그래서 뭐 텐션 같은 것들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 텐션도 많이 뭐 나인, 샵 일레븐, 뭐 일레븐 이런 거 보이죠? 어, 텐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어느 정도 편곡도 되어 있는 상태고, 그래서, 어, 한 중고급 정도의 레벨이신 분들이 보시면 이제 왜 이렇게 연주를 했는지를 조금 아실 수 있으실 거고, 큐알코드 들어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시리즈예요. 그래서 일 권과 삼 권은 느린 곡으로만 되어 있고 이 권은 빠른 곡들, 빠른 곡들로만 되어 있어서 리듬을 공부하시기에 좋은 이제 책이고, 그래서 어, 제가 평소에 연주하는 스타일 그대로 악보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어, 실제로 제 유튜브나 제 연주 영상들을 보신 분들이 이 곡 악보 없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책이 요 시리즈예요. 그래서 일 권, 이 권, 삼 권 있고, 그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이제 찬송가 피아노 반주곡집. 그래서 얘도 시리즈로 만들 예정인데 마찬가지로 스프링 제본했고요. 음, 지금 일 권에는 스물다섯 개의 곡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곡들이 들어가 있고, 이 곡들을 어떤 식으로, 어, 얘도 마찬가지로 삼 단 악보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곡에 대한 편곡 설명, 그리고 뭐 큐알코드, 그다음에 연주 형태를 그냥 삼 단으로 악보를 해놓은 거고요. 얘도 다 삼 단 악보로 되어 있고, 어, 찬송가를 그냥 처음부터 제가 좋아하는 곡들, 또 뭐, 어, 그런 것들을 골라서 쭉 그냥 편곡을 해서 연주를 한 거기 때문에 일 권 같은 경우는 찬송가 순서대로 보면 이 장부터, 찬송가 이 장부터 백이십육 장까지의 중에서 스물다섯 곡을 뽑아서 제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권은 이제 백이십칠 장부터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시리즈로 만들 예정이고, 뭐 리듬도 있고 리듬을 편곡한 곡들도 있고요. 성도여 다함께 같은 경우는 십육 비트로 편곡을 했고, 어, 팔 비트도 있고, 그냥 느린 이제 팔분의 육 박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분의 삼 박자도 있고, 그래서 얘네들도 제가 연주하는 형태를 그대로 악보로 만들어 놓은 형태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쉬운 레벨은 아니고, 어, 이 연주된 형태를 좀 정확하게 아시려면 고급까지 좀 공부를 하셔야, 네, 그래야 여기에 왜 이 텐션을 썼는지, 이 코드가 왜 들어갔는지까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도 일 권, 이 권, 삼 권 이렇게 해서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요렇게 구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